절. <clears throat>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주 안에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기본 구원을 알고 기본 구원을 잇고 기본 구원을 누리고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완전한 기쁨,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찾아서 이렇게 모여 음식을 먹기도 하고 관광을 가기도 하고 기쁨을 찾아서 이렇게 헤매지만은 잠깐 일시의 기쁨이 있다 할지라도 그 기쁨으로 인해서 도리어 괴로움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지, 그 기쁨은 계속될 수 있는 기쁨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기쁨을 찾아가지만은 기쁨을 찾아서 돈벌이가 잘 될 때 <clears throat> 자기 욕심대로 이루어질 때 기쁘다고 그 기쁨을 찾아가지만은 그 기쁨 후에는 고난이, 괴로움이, 어려움이, 사망이 찾아오는 그런 기쁨이 됩니다. 완전한 기쁨, 영원한 기쁨은 주 안에서 살 때 오는 이 기쁨입니다. 주 안에서 살 때에 주 안에서 사는 것은 죄 없는 자로 사는 것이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서 사는 어려운 길로 걸어가는 것이요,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 인도대로 순종하여 사는 이 길입니다. 이 길을 걸으면 걸을수록 여기에서 오는 기쁨은 무한의 기쁨이요, 영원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잠깐 기쁘더니 또 다시 우리에게는 고통으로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는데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을 찾을 수 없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가? 항상 기뻐하는 것은 주 안에 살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필연적 도인 것입니다. 하나를 하게 되면 둘이 이루어지고 둘이 이루어지면 셋이 이루어져 가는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필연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주 안에 사는 자기만 되면 필연적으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 기쁨을 <clears throat> 가지게 되어집니다.
자기가 주 안에 살아서 죄를 멸하니까, 죄가 없어지니까 사망이 없어지고 고통이 없어지고 죽음이 없어지는 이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한 번 느끼는 기쁨이 아니고 그 기쁨을 가지게 되면 가면 갈수록 영원히 자꾸 기뻐지는, 주님, 죄를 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를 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원히 감사할 수 있는 자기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끝없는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나오는 그런 길이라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주 안에 살아라. 그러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다. 항상 기뻐하라. 그래서 자기가 죄를 멸하고 죄 없는 이로 인하여 오는 기쁨을 누리고 보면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안에 가면 더 깊은, 더 큰 기쁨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죄 없는 기쁨을, 의로운 기쁨을 누리고 나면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는 깊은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것이 여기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 안에 사는 걸음을 걸음으로 오는 항상 기뻐하는 기쁨을 누리고 살다가 보니까 저 사람이 뭐 때문에 기뻐하는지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은 자기는 그런 충만한 기쁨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고통이 없어지니까, 아, 죄를 멸하고 나니까 이런 고통이 없어졌구나. 죄를 멸하고 나니까 이런 불행이 없어지고 죽음이 없어졌구나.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하도록 막는 요것이 없어졌구나. 이렇게 사죄를 입음으로 오는 그 깊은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관용을 알게 하는 것은 너는 너그러운 사람인 것을 보여주라는 말이 아닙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는 것은 아무리 죄가 있어도 덮어주고 잘못했어도 용서해 주는 그런 관용을 말하는 것 아닙니다. 이 관용은 어떤 관용이에요? 죄를 지어도 모른 척 해주고 덮어주고 실수해도 일을 못해도 그래 됐다 하고 그냥 봐주는 그런 관용은 아무리 그렇게 해도 그 뒤에 이어 찾아오는 고통으로 인하여 괴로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관용이라 하는 것은 무엇이 관용이고 하면, 관용은 다른 사람의 죄를 벗겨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얼을 입혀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죄짓지 않는 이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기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어야 살고 죄를 지어야 부요해지고 죄를 지어야 커진다고 그것이 지혜 있는 길이라고 하지만은 죄를 멸하고 죄 없는 자로 사니까 저 사람이 참 어리석은 사람이다. 미련한 사람이다. 이렇게 좋은 출세의 길을 다 버리고 저런 실패의 길을 걸어간다. 이렇게 느껴지는 그것을 보여주는데 너희 관용을 보여줘라. 그래 가만 보니까 모든 사망의 역사가 점점 없어져 가고 고난의 역사가, 고통의 역사가 없어져 가고 그에게 평안의 역사가, 부요의 역사가, 능력의 역사가 점점 일어나게 되는 이것을 보여줘라. 내 자신이 다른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여주는 것은 주 안에 사는, 주 안에서 삶으로 기쁨을 누리는 이것을 보여주는 생활, 이것을 관용을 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살펴보면 저 사람은 뭐 때문에 저렇게 기쁠까? 저 사람은 어려움이 없을까?
가만히 살펴보니 고난이 없어져 가고 평안이 이루어지고 부요가 이루어지고 나중에는 능력의 사람이 되어 있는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라. 알게 하려고 하니까 자신이 이 길을 걸어서, 자신이 이 길을 걸어서 주 안의 삶으로 항상 기쁜 자기가 되어진 이것을 보여주는 일을 하게 되니까 그 사람은 필연적으로 주님과 가깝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도 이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주님도 이 걸음 걸어서 인생 성공이 되어진 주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주 안에 살아서 항상 기쁜 기쁨을 가진 이것을 보여주니까 다른 사람도 이 혜택을 입어서 아, 나도 이 사람처럼 예수 믿어야 되겠다. 저 사람들은 어떻게 살기에 하나도 괴로움이 없는 그런 욕심도 없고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평안할까? 그래 사람이 대하면서 그 사람을 접하니까 자기도 평안하고 이러니까 참 관용을 가진, 관용을 보여준 그 사람을 접할 때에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주님이 좋고 주님과 가까워지고 주님과 하나 되고 싶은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고자 하는 자기가 되어집니다. 자기는 주님을 닮은 자기가 되어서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이 걸음 걸어서 어떤 성공을 했느냐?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는 이 큰 성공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늘의 끝과 땅의 끝, 이제 끝, 장래 끝, 생명과 사망을 다 차지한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클 수가 있습니까? 이보다 더 부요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능력 있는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할 것이 뭐 있겠습니까? 하늘의 것도 땅의 것도 다 자기 것으로 상속받을 수 있는 이 자기가 되어졌는데, 영계에 있는 모든 것도 물질계의 모든 것도 얼마든지 통치하고 관리하고 은혜 베풀 수 있는 이런 자기가 되어졌는데 무슨 염려가 있겠습니까? 아무 염려 없는 이런 사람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 같이 주님이 관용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도 관용을 가지게 되면 주님과 같은 이런 사람으로 모든 사람에게 보여지고 나로 인해서 그 모든 사람이 기본 구원의 그런 은혜를 깨달아 알고 누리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되고, 이 구원의 은혜를 만물들이 다 힘입을 수 있는 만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만물들이 다 환영하고 좋아하고 복종하게 되니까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 오직 모든 일에 우리는 하늘의 것도 땅의 것도 다 자기 것 삼아서 통치해야 될, 관리할 그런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참 알기가 어려운 일입니다. 무슨 힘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기도의 실력을 길러가고 하나님과 의논하는 실력을 길러가야 합니다. 기도의 실력을 길러간다고 계속해서 눈만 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면 가며 일하며 뭘 하든지 주님 앞에 아뢰고, 주님, 이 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지금 형편이 이렇습니다. 주님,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주님이 여기에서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주님 뜻에 합당한 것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일이 이러하고 모든 물질이, 모든 사람이 이렇게 되어 가고 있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주의 뜻에 맞추어서 살 수 있습니까? 주님 앞에 고하고 의논하는 조금 자기가 그런 일을 했다고 이제는 내 생각대로 하면 된다, 나도 바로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관용의 사람이 되어짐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이런 자기가 되어지는 여기에서 하나님이 영계도 물질계도 우리에게 상속시켜 주시고 얼마든지 모든 피조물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이런 우리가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염려가 생겨질 수밖에 없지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 이런 이런 형편에 놓여 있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하나님께 아뢰일 때 하나님이 그 일은 이렇게 해라 하고 하나님이 알려주는 뜻을 바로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기도하다가 그만 악령이 주는 생각에 붙들려 갈 때가 많습니다. 악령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의 역사인데도 그걸 모르고 하나님이 알려준 귀한 깨달음으로 알고 따라가다가 도리어 실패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는 영감으로 알려주시고 진리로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그대로 알고 그대로 모든 것을 통치해 나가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함으로 형통하게 되고 부요하게 되고 능력 있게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감사함을 받아 가질 수 있는, 감사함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